중요 정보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받고 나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소비 쿠폰이 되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께서 쓰게 되면은 내 돈이 자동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 쿠폰 사용이 제한되는 곳이 어디인지 공문을 보면서 십 분 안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시고요. 제대로 사용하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공문 들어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 여기에 제가 불러드리는 거 여기에서 쓰시면 소비 쿠폰이 차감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돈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쓰셔야 돼요. 자, 제한업종입니다. 여기서 쓰시면 안 돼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자, 대형마트, 기업형 슈퍼마켓, 창고형 매장입니다. 그럼 어디냐 이거죠. 어디냐? 자, 볼게요. 자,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쓰시면 안 됩니다. 기업형 슈퍼마켓, 이마트, 에브리데이, 노브랜드, 슈, 롯데슈퍼, 로켓마켓 구구구, 지에스 더 프레시, 킴스클럽, 농심 메가마트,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여기서 안 돼요. 이거 기업형 슈퍼마켓이기 때문에 소비 쿠폰 여기서 쓰시면 안 됩니다. 창고형 매장, 코스트코, 이마트 트레이더 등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갈까요? 백화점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뭐 롯데, 현대, 신세계, 갤러리아, 에이케이플라자, 엔씨백화점. 그러니까 제가 왜 브랜드를 알려드리는 이유가 명확하거든요. 백화점 안 된다. 그럼 어느 백화점 안 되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 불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전자상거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께서 온라인 쇼핑몰에서 많이 사죠? 안 돼요. 배달앱 등 온라인 거래 업체 안 됩니다. 근데 배달앱도요, 주의할 사항이 어, 소상공인 자체 단말기를 갖고는 것은 됩니다. 또. 예, 그래서 배달앱에 아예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소상공인이 자체적으로 그 카드 단말기를 갖고 있으면 되는데 그걸 어떻게 확인합니까? 예, 그래서 뭐 배달앱들은 우리는 된다, 우리는 된다 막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좀 찝찝하죠. 예, 주의하시고요. 외국계 매장, 대형 외국계 매장, 이케아 안 되고요. 샤넬, 애플스토어 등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는 안 돼요. 예, 외국계 매장, 대형 외국계 매장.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프랜차이즈 이거 정말 많이 모르십니다. 프랜차이즈 가맹점은 되고 직영점은 안 되죠. 직영점은 어디 있어요? 스타벅스. 스타벅스는요, 직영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소비 쿠폰 가지고 스타벅스 가시면 안 돼요. 그럼 내 돈으로 쓰는 겁니다. 내 돈으로. 등 직영 형태의 프랜차이즈 매장 안 돼요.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런 거죠. 대형 전자 판매점, 하이마트, 전자랜드, 삼성 디지털 프라자, 엘지전자 베스트샵, 일렉트로마트 안 되고요. 뭐 유흥업소 당연히 안 되고요. 예, 일반 유흥주점 안 됩니다. 사행업종 안 되고요. 복권방 이거 안 돼요. 사행성 오락실 안 됩니다. 상품권 업종, 그러니까 상품권 판매점에서 이거 쓸 수 있느냐? 못 씁니다. 귀금속 업종, 귀금속 판매점 안 됩니다. 예, 이거 별표, 왜냐면 이게 잘 안 알려졌어요. 그래서 귀금속 판매점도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십니다. 세금 낼 수 있냐? 세금. 예, 여기 어떻게 돼서 비소비성 지출 안 돼요. 세금, 국세, 지방세, 관세 이걸로 내면 안 됩니다. 전기, 가스, 상하수도 요금, 아파트 관리비도 안 돼요. 이거 중요하죠. 아파트 관리비도 아 쓰면 안 되는구나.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범칙금, 과태료, 벌과금 안 되고요. 자, 이것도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개인연금, 예? 연금 이거 안 돼요. 선불카드 충전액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면세업종, 아니 뭐 면세는 당연히 안 되죠. 롯데, 현대, 신세계, 신라, 동아, 제주. 그 다음에 또 이거 많이 물어보시죠. 이거 사 대 보험 낼 수 있느냐. 뭐 당연히 생각했을 때 아유 당연히 안 되지 했을 텐데 간혹 가다가 진짜 물어보신 분도 있고요. 어, 되지 않을까 이런 분도 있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생명보험, 여러분께서 내는 그 보험업 있죠. 생명보험, 종신보험 이런 거, 손해보험, 실손보험 다 안 돼요. 이걸로 못 냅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거 안 돼요, 여러분. 아, 여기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쓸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무승인 매출, 배치 승인 이렇게 나오는데 통신료 얘기예요. 통신료, 교통, 통신료 등 카드 자동이체권 이거 안 돼요. 그래서 통신료 안 된다, 교통 안 된다, 이거 명확하게 보셔야 되고, 교통은요. 자, 택시 돼요, 안 돼요? 택시. 아, 택시는 따져보셔야 됩니다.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뭐야? 개인 택시는 돼요. 개인 택시 됩니다. 그런데 삼, 그 개인 택시가 삼십억 원 이하의 매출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차고지가 같은 행정구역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서울시에 살아. 그러면 서울 택시는 가능하죠. 근데 다른 데에서는 안 돼. 아시겠죠? 그래서 이 개인 택시는 쓸 수 있다. 근데 법인 택시는, 법인 택시는 그 법인이 삼십억 원 이하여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택시 회사가 삼십억 원 이상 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것도 따져보셔야 되고요. 법인 택시. 그 다음에 당연히 그 법인 주소지가, 본점 주소지가 같은 행정구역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택시는요, 개인 택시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법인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왜냐하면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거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택시 탈 일이 있으면 개인 택시 타셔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 되냐 물어보시고 그걸로 이제 쓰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음, 이거를 그 항목을 브랜드명을 다 불러드렸습니다. 일부러. 그래서 요거 보시고 아니야 이제 명확하게 아셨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이런 데서 쓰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차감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카드에서 나간다. 내가 돈을 내야 된다. 안, 나는 소비 쿠폰이 있기 때문에 그냥 쓰는 건데 그냥 내 돈이 나가니까 그렇다고 뭐 억울하잖아요. 예, 그럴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 잘 체크하십시오.
그럼 명확하게 아, 나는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하느냐. 자, 요 스티커를 확인해 주십시오. 제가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그 매장에 들어갈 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 가능 매장 요렇게 요 파란색 마크가 있으면, 스티커가 붙여져 있으면 아, 여긴 가능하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그 아니면은 뭐 문 앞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 가능처 이렇게 또 따로 붙여놓은 데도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런 거 확인하시고 이제 쓰시면 되고, 어, 이 학원 교습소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용 가능 업종에 학원 교습소 당연히 삼십억 원 이하여야 돼요. 매출이. 약국 의원도 가능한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억 원 이하의 약국과 의원만 돼요. 어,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요 마크가 되게 중요한 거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이게, 이게 면지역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에, 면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나는 이거 쓸 데가 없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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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장이 없어. 장사하는 데가 없어. 그러면, 자, 여기 써져 있죠. 하나로마트의 경우, 유사 업종이 없는 면지역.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슈퍼마켓이 없어야 돼. 예, 정말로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유사 업종이 없는 면지역 하나로마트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로마트 앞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곳은 원래 안 되거든요. 원래 안 되는, 왜냐하면 대형 매장으로 빠지기 때문에 원래 안 되지만, 예, 이렇게 유사 업종이 없는, 유사 업종이 없는 면지역은 가능하다. 그래서 요게 붙여져 있을 겁니다. 요거 보시고, 어, 사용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여정가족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신청하는 사이트가 없습니다. 예, 다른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신청하세요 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리죠. 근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신청하는 사이트가 없어요. 왜? 내가 신용카드로 받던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던지 접수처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요, 보세요. 정부 카드사 및 지역화폐사 등의 온라인 신청 시 문자 메시지를 악용하는 개인정보 피해, 스미싱을 예방하기 위해서 국민께 유알엘 링크 등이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문자 왔을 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 그 접수처라고 해갖고 뭔가 인터넷 주소가 있거나 유알엘 마크가 있으면, 유알엘 주소가 있으면 절대 클릭하면 안 됩니다. 그럼 백 퍼센트 가짜예요. 백 퍼센트 사기고 여러분 해킹, 여러분 재산상 손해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절대 누르지 마세요. 신청 사이트가 따로 있지 않다. 신청하는 방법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꼭 보시고요. 우리 시니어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스미싱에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꼭 주의사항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어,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구독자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셨죠? 어, 여러분 민원 팔리 사이트 가셔서 어, 제가 어제 어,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접수하는 방법, 그죠? 이제 순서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시니어 여정 가족님들을 위해서 그냥 하나하나 단계별로 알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일단 뭘 해야 돼요? 내가 날짜에 맞춰서 신청해야죠. 이건 신청해야 받는 겁니다. 본인이 하셔야 돼요. 신청해야 받기 때문에 신청하는 방법 어제 말씀드렸어요. 요일에 맞춰서 신청하면 된다더라. 그 단계별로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여러분께 언제 들어가느냐? 공문에 의하면 다음 날 익일, 한마디로 제가 이십일 일에 내가 오부제에 맞춰서 신청했다. 그럼 그, 그 다음 날 여러분께 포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포인트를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써야 되겠죠. 그럼 어디에다 써야 되느냐를 오늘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제 영상과 오늘 영상을 순서대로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들 어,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어, 이제는 십구 일이고요. 내일 모레 이젠 드디어 어, 이제는 이 차 추경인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신청 접수를 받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요. 여러분 꼭 정부에서 준다는 거 받아야죠. 아니 뭐 정부에서 준다는 걸 왜 안 받습니까? 그럼 받아야죠. 그래서 꼭 받으셔서 요긴하게 우리 민생 회복을 위해서 또한 내수 촉진을 위해서 마중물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